광역급행철도 GTX-A는 지하 오십 미터 깊이의 터널을 뚫어 노선을 만든 이른바 대심도 철도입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면 지하 팔 층 승강장까지 삼 분 정도 걸립니다. 열차가 승강장으로 거의 들어섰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오십사 분 정도 되는데요. 서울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제가 직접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차 안은 파주 고양 등에서 서울로 넘어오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.
팔 층이라 그래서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 엘리베이터도 있고 빨리 내려오고요. 예, 엄청 편리하고 빠르네요.
GTX-A의 최고 속도는 지하철보다 세 배가량 빠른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. 방금 서울역에 내렸는데요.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 분 정도 됐습니다. 한 오 분 삼십 초 만에 연신내에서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. 은평에서 서울역까지 버스나 지하철로 한 시간 이상 걸리던 시간이 대폭 단축됐습니다.
이제는 이거 타고 오 분이면 가니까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집이 좀 먼 편이어서 예, 서울역에서 여기까지 오는 걸 좀 이용하는데 시간은 한 평소 대비 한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 단축돼서 예, 괜찮은 것 같습니다.
GTX-A 개통으로 은평구 연신내는 지하철 삼 호선과 육 호선에 광역급행철도까지 다니는 삼 중 역세권이 됐습니다. 주민들은 교통 접근성 개선이 지역 상권 활성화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.
일단은 교통의 흐름이 좋아지니까 아무래도 활동량도 많아지고 하니까 더, 더 도움이 되겠죠. 경제적으로나 모든 게.
GTX-A는 파주 운정에서 수서 동탄까지 이어지는 노선이지만 일부 구간 공사가 지연돼 수서 동탄 구간과 운정 서울역 구간으로 나눠 운행되고 있습니다. 오는 이천이십팔 년 서울역 삼성 수서 구간이 뚫리면 은평에서 강남까지 십 분대에 갈 수 있게 됩니다. 헬로tv뉴스 손성희입니다.